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삼성 라이온즈가 KT 위즈와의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며 위닝 시리즈를 달성한 소식이군요. 십삼 대 영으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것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지난 십삼 일 팔 연패를 끊은 뒤 이날 승리로 다시 상승세를 타는 모습이네요. 승리를 거두며 팀의 분위기도 훨씬 좋아졌겠죠. 이번 시즌 삼성의 반등을 기대해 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선이 정말 폭발했네요. 총 십삼 안타를 기록하며 두 자릿수 득점 십삼 점을 올린 건 정말 압도적인 성과입니다. 특히 르윈 디아즈는 이 안타 삼 타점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고 김성윤은 삼 안타를 기록하며 타격의 중심에서 활약했네요. 구자욱, 강민호, 이성규, 이재현까지 각자가 두각을 나타내며 팀의 승리를 이끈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런 타선의 활약이 계속된다면 앞으로도 더 많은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리엘 후라도 선발 투수의 호투도 빼놓을 수 없네요. 육 이닝 동안 단 이 피안타, 삼 사 사 구, 이 탈 삼진으로 무실점 피칭을 펼친 건 정말 훌륭한 성과입니다. 아흔세 개의 투구로 효율적으로 경기를 이끌며 시즌 아홉 번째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네요. 이번 승리로 삼 승 사 패를 기록한 후라도는 팀의 승리를 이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꾸준한 퀄리티 스타트가 이어진다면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라인업은 한국 프로야구에서 한 팀의 선발 라인업처럼 보입니다. 선수들의 포지션과 이름을 보면 각 포지션에 맞게 배치된 선발 라인업입니다. 이 라인업을 기반으로 경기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리엘 후라도가 선발 투수로 나온 만큼 그의 피칭 스타일이나 최근 폼에 맞춘 수비 배치와 타선 전략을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점에 대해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이 라인업을 활용한 전략이나 예상되는 경기 흐름에 대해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라인업은 한 팀의 선발 명단인 것 같네요. 해당 팀의 타순과 선발 투수 고영표를 보면 김민혁, 좌익수부터 문상철, 딜루수까지 고르게 다양한 타격 능력을 가진 선수들이 배치된 듯합니다. 고영표가 선발로 나서는 만큼 투수의 역할도 중요하겠네요. 혹시 이 라인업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선수들의 최근 성적이나 경기 일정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일 회 초와 일 회 말 상황을 보면 경기는 시작부터 긴박하게 전개된 것 같네요. 특히 삼성의 첫 번째 이닝에서 포구 실책과 볼넷으로 상대에게 기회를 제공했지만 강민호의 희생플라이로 추가 득점을 올린 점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일 회 말 선취점을 올리며 삼성은 경기 초반부터 유리한 고지를 차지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권동진의 포구 실책이 아쉬운 부분이지만 이후 득점을 얻게 되어 실책의 부담을 어느 정도 덜었겠죠. 이런 상황에서 타선이 빠르게 점수를 추가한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경기 전개가 계속 궁금하시다면 추가로 설명드릴 수 있어요. 후속 전병우의 타석에서 디아즈가 이 루 도루를 시도하며 경기가 흥미진진하게 진행되었군요. 포수 장성우의 정확한 송구로 이 루 도루가 성공했지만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류지혁이 홈으로 들어오며 추가 득점이 발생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중도루 작전이 완벽하게 성공하면서 점수는 삼 대 영으로 벌어졌습니다. 이 장면은 삼성의 작전 실행이 매우 효과적으로 이루어진 것을 보여주며 상대에게 큰 압박을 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특히 도루와 도루를 동시에 성공시키면서 상대가 방심할 틈도 없이 점수를 추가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게임이 더 진행되면 다른 전략적인 순간들도 나올 텐데 계속해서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궁금해지네요. 이 회 초와 삼 회 초, 후라도는 계속해서 삼자 범퇴를 기록하며 인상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 회 초에는 삼자 범퇴로 삼성의 타선을 막아내면서 경기의 흐름을 끌어올렸고 삼 회 초에도 이어지는 삼자 범퇴로 안정감을 자랑했습니다. 후라도의 피칭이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었네요. 이 회 말에는 구자욱의 끈질긴 승부가 있었지만 결국 고영표의 공을 십삼 구 끝에 헛스윙 삼진으로 잡으며 이닝이 종료되었습니다. 구자욱의 승부근성과 고영표의 집중력이 돋보였고 이재현과 김성윤도 삼진으로 물러나며 이 회 말은 무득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삼 회 말에도 고영표는 삼자 범퇴로 상대 타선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두 투수 모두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런 상황에서 양팀의 투수들이 득점을 허용하지 않고 있으며 경기는 점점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게임의 흐름이 궁금하시면 계속 진행 상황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사 회 초에는 삼성 타선이 기회를 맞이했지만 결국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김민혁의 일 루 땅볼과 로하스의 좌전 안타로 일 사 일 루에서 좋은 출발을 보였으나 안현민이 이 루 직선타로 아웃되면서 흐름이 끊겼습니다. 그 후 류지혁이 일 루로 귀루하던 로하스를 잡기 위해 송구했지만 송구가 로하스의 왼팔을 강타하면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로하스가 팔 상태를 살핀 뒤 주루를 계속했지만 그 상황에서 이미 타선은 이어지지 않았고 장성우와 황재균이 각각 볼넷을 얻어 이사 만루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장진혁이 일 루 땅볼에 그쳐 이 기회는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만루 상황에서 타선이 좀 더 집중력을 발휘했다면 큰 기회를 만들 수 있었지만 결국 추가 점수는 없었습니다. 로하스의 팔 부상은 잠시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부분일 것 같네요. 경기에서 중요한 순간에 부상이 겹치지 않기를 바라며 양팀의 타선과 투수 모두 계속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사 회 말과 오 회 초의 상황은 경기의 흐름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사 회 말에는 전병우의 좌전 이 루타와 김영웅의 중전 안타로 무사 일, 삼 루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이후 이성규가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체크스윙 판정에서 오심이 있었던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이성규가 의도치 않게 삼진을 당하면서 억울한 상황이었겠지만 그 뒤 김영웅이 이 루 도루에 성공하며 이재현이 이 타점 중전 적시타로 팀의 오 대 영을 선물했습니다. 이 타점은 삼성에게 중요한 추가 득점이었고 그 후 구자욱이 병살타로 이닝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오 회 초에는 문상철이 스트레이트 볼넷을 얻고 김민혁이 좌전 안타로 출루하여 이 사 일, 이 루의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로하스의 대타 강백호가 유격수 땅볼로 물러나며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비록 기회를 만들었지만 타선의 집중력이 부족했던 상황으로 보입니다. 경기가 점점 팽팽해지고 있는 가운데 양팀 모두 중요한 기회를 살리지 못한 상황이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오 대 영으로 리드를 유지하고 있으며 후반전에서의 타선과 투수들의 대응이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 회 말 케이티는 문용익을 투입하여 상황을 잘 틀어잡았습니다. 김성윤의 좌전 이 루타와 류지혁의 희생번트로 무사 일, 삼 루의 기회를 맞았지만 문용익은 디아즈를 헛스윙 삼진으로 잡아내고 이어서 강민호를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며 득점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투수가 잘 막아내면서 케이티는 추가 실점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육 회 초 후라도는 삼자 범퇴로 빠르게 이닝을 마치며 자신감을 이어갔습니다. 계속해서 삼성 타선을 침묵시키고 있네요. 육 회 말에는 문용익도 삼자 범퇴로 상대 타선을 처리하며 기세를 이어갔습니다. 두 투수가 모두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며 경기는 점점 더 팽팽해지고 있습니다. 경기 흐름상 투수들의 기싸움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어떤 팀이 더 집중력 있게 기회를 살릴지가 향후 경기를 결정지을 것 같습니다. 칠 회 초에는 삼성의 투수 김재윤이 등판했습니다. 선두타자 장진혁에게 우전 안타를 맞았지만 그 후 세 타자를 모두 범타로 처리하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김재윤이 중요한 상황에서 침착하게 아웃을 잡아냈네요. 칠 회 말에는 케이티의 투수 최동환이 등판했지만 타선의 집중력과 삼성의 공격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이재현의 삼 구 헛스윙 삼진으로 시작했지만 구자욱의 중전 안타, 김성윤의 좌전 안타, 류지혁의 몸에 맞는 볼로 일 사 만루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디아즈가 중견수 뒤 담장 상단을 직격하는 큰 타구를 날려 이 타점 적시 이 루타를 기록하며 칠 대 영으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그 후 강민호도 이 타점 우전 적시타를 날려 구 대 영으로 점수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케이티는 이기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고 삼성은 계속해서 기세를 이어갔습니다. 디아즈와 강민호의 타격이 결정적인 득점으로 이어졌고 점수차를 확실히 벌리며 경기를 장악한 모습입니다. 이제 케이티는 더 이상 실점을 줄이고 공격에서 반격할 기회를 찾아야 할 중요한 시점입니다. 팔 회 초에는 삼성의 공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전병우가 스트레이트 볼넷을 얻은 뒤 케이티는 투수를 이채호로 교체했습니다. 하지만 김영웅이 투수 땅볼로 아웃된 후 이성규가 이 타점 우중간 적시 삼 루타를 날려 십일 대 영으로 점수차를 더욱 벌렸습니다. 이성규의 중요한 타격이 득점에 큰 기여를 했네요. 그 후 이재현의 대타로 나온 박병호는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나며 이닝이 종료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여전히 점수차를 크게 벌리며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케이티가 반격할 기회를 찾아야 할 시점입니다. 점수차가 크지만 여전히 경기는 끝나지 않았고 케이티가 후속 이닝에서 어떤 전략으로 대응할지 주목됩니다. 팔 회 초 삼성의 투수 백정현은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며 삼자 범퇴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팔 회 말 삼성은 추가 득점을 이어갔습니다. 일 사 후 대타 김태근이 스트레이트 볼넷을 얻고 류지혁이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하면서 일 사 일, 이 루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이때 디아즈가 좌중간에 일 타점 적시 이 루타를 날려 십이 대 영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좌익수 유준규가 실책성 플레이로 공을 포구하지 못했지만 공식 기록은 이 루타로 남았습니다. 그 후 김재성의 중견수 희생플라이로 추가 득점하며 십삼 대 영이 되었습니다. 구 회 초 삼성은 육선엽을 마운드에 올려 경기를 마무리 지으려 했습니다. 육선엽은 무사 일, 이 루 위기에 처했지만 침착하게 상황을 해결하며 경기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이로써 삼성은 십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경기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이 경기는 삼성의 투수와 타자 모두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었으며 특히 디아즈와 김재성의 중요한 타격이 돋보였습니다. 케이티는 여러 차례 실책과 부정확한 플레이로 어려움을 겪었고 이를 삼성의 타선이 잘 활용한 경기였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진진한 경기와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